제가 방송부터 강의 그리고 쇼핑몰, 라이브 커머스까지 도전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어요. 그만큼 다른 다방면에서 경험이 많다는 거죠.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. 너는 두렵지 않냐고. 이 두려움보다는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그 설렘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꿈꾸는 공주님께서 저한테 이쁘시다고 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연예인이시냐고요? 아우, 아니에요, 여러분. 오늘 어떻게 제가 팍팍 뭔가 쏴드리고 싶다. 근데 제가 여러분 오늘 특별히 쏴드리지 않아도 여러분 정말 오늘 잘 들어오신 게 최초 가격이에요. 반테나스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이 대표님께서 조향을 하시는데 1월부터 12월까지 12가지 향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 보여드리고 있어요. 근데 이 빛나는 바람은 5월의 향. 5월 하면은 왠지 약간 싱그럽고 꽃향기 날 것 그러잖아요.
그렇죠. 맞아요. 좀
일 수도 있고 일랑일랑이 어떤 향이냐면요. 우리 항상 댓글을 남겨주시는 짱국장님께서 남편과 결혼하기 전에 남편을 한번 차에 태웠더니 이 향을 맡고 남편이 바로 넘어왔다 하는 이렇게 남자를 유혹할 수 있는 향이라고 정의해 주셨어요.
이 보세요. 엉덩이를 다 감싸요.
끝까지 감싸네.
끝까지 감싸니까.
이거 진짜 안심할 수 있겠다. 더 좋은 게 뭐냐면 우리 아까 생리대 이렇게 쭉 붙이면 귀찮은 게 <laughs> 일자 모양이잖아. 근데 이거는 와, 확실히 디자인 아시는 분이 만들었구나. 여성을 아시는 분이 만든 게 위에서 밑으로 퍼져나가는 게 넓이가 달라져요.
맞아요. 퍼져나가는.
진짜 이 냄새가 그냥 고소한 냄새가 아니라 참기름 냄새만 맡아도 되게 고소하잖아요. 거기에 그 생선살에다가 기름이 쫙 빠지면서 구워지니까 어머, 이거 무슨 냄새 하면서 지나가다가도 이렇게 딱 저절로 그 발길을 멈추게 되는 그런 냄새. 와, 장난 아니죠. <laughs> 이거를 전어구의 또 하이라이트는 이 머리잖아요. 헤어스타일 거의 뭐 9대 1이잖아요. 너무 주윤발 같은 거. 여기다 이쑤시개만 하나 꽂으면 뭐 거의 뭐 정전자지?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바로 커피예요.
아, 커피 좋죠.
커피 진짜 전 너무 좋아하는데 커피를 먹을 때 목 넘김이 너무 좋아.
음, 음.